이제 와, 큰일 났습니다. 이게 이제 계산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계산하셔야 되는데, 이 자료는 경상북도 농업기술원 샤인머스켓 기술 자료에 나와 있는 거를 제가 따왔습니다. 근데 숫자만 보면 머리 아프고 뺑뺑 돌고 합니다. 하지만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니까 제가 설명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자, 포도 비료 계산법입니다. 10아르당 12 기준이라고 나와 있죠. 10아르당. 10아르당 300평 정도 됩니다. 약 300평 정도. 자, 질소의 양, 인산의 양, 가리의 양, 그 다음에 퇴비까지 얼마를 주면 되느냐? 비옥지나 척박지에 따라서. 자, 그러면 비옥지, 척박지부터 먼저 한번 나눠봅시다. 여러분은 포도밭을 만들 때 비옥하게 만들고 싶죠? 굉장히 비옥하게 만들고 싶을 거예요. 제 밭은 비옥한 토양이에요. 근데 척박한 토양에다 농사 짓는 사람이 있어요? 척박한 토양에다가 하우스를 몇 배, 몇 천만 원을 들여서 농사를 짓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농사 망하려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 무조건 비옥한 비옥지라고 생각하고 계산을 하십니다. 지금부터. 그러면 질소는 비옥지에서 얼마가 들어가냐? 300평에 13kg. 인산은 얼마가 되느냐? 7kg. 가리는 10kg. 퇴비는 1.8톤이 들어가게 되죠. 자, 또 이거 조건이 하나 달립니다. 무슨 조건이냐? 1년차 비옥한 토양을 만들기 위해서 1년차 어느 정도 토양이 만들어져 있는 데다가 1년차에 더 엎어서 비분을 줄 때 이런 현상을 나타내는 거고, 이만큼의 양이 들어가는 거고, 2년차, 3년차는 어떻게 돼야 돼요? 이 양을 다 주시면 안 되죠. 줄여야 되죠. 왜 줄여야 될까요? 제가 지금 말하는 거 왜 줄여야 될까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자, 옛날에는요, 포도밭이 어떻게 돼 있었냐면 포도 열매가 달리면 이 열매가 탄저병 걸리지 않으라고 요 위에만 비가림을 요렇게 씌웠어. 농사를 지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떤지 아십니까? 대형 하우스는 아니면 비가림 이 넓이가 2m에서 2m 50까지 가죠. 자, 좁을 때는요, 비를 많이 맞고 자연에 의해서 용탈과 증발도 할 수 있고, 하여튼 유실이 굉장히 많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 양이 매년 들어가더라도 문제가 되진 않았단 말입니다. 근데 하우스가 만들어지면서 이런 양들이 계속 들어가게 되면, 아까 삼투압 얘기 말씀드렸죠. 역삼투압에 걸려서 나무가 도리어 짜그라드는 거예요. 짜부러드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퇴비를 쓰는 거, 질소 인산 가리를 쓰는 거 모든 부분에 대해서는 좀 신중하셔야 돼요. 이제 어차피 또 얘기가 나왔으니까 제가 퇴비에 대한 얘기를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퇴비의 양을 1.8톤을 넣는데 올해도 1.8톤 넣고 내년에는 얼마를 넣어야 될까? 뭐를 보고 구분할 수 있을까요? 흙 보고 여러분들 구분할 수 있어요? 기술센터에 토양 검증했는데 이거 가지고 퇴비 줄이세요, 늘리세요 얘기한 적 있습니까? 없어요. 그거 가지고 확인할 수 없단 말이에요. 그럼 뭘로 확인할 거냐? 자, 한번 다 기억을 더듬어 볼게요. 여러분들 그 길 가다가 가로수가 있잖아요. 가로수 있는데 가로수가 이파리가 어디서부터 떨어진지 아세요? 기억 진짜 안 나시는지 모르겠지만 가로수는요 무조건 잎이 위에서부터 떨어져요. 왜? 거름을 못했기 때문에. 얘가 위에까지 잡아주는 힘이 떨어졌기 때문에 거름을 많이 주셔야 돼요. 뭐가? 위에서부터 잎이 떨어지는 작물은 우리 밭이 그런 형태를 나타낸다 하면 위에서부터 퇴비를 많이 주셔야 돼요. 반대로 우리 집은 밑에서부터 잎이 떨어지기 시작해서 위에 도장 가지에만 이파리가 좀 남아요. 그러면은 퇴비는 무조건 줄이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집에 포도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두나무, 배나무, 사과나무 등 한번 생각해 보세요. 결국에는 우리는 비옥한 토양이기 때문에 끝에 도장지에만 이파리가 남아요. 그래서 퇴비 양을 가감하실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포도는 그러면 어떻게 확인할까? 포도는 끝순도 자르게 되고 하기 때문에 포도는 퇴비 양을 늘려야 될까 말아야 될까를, 특히 샤인은 더더욱 더. 왜? 잎이 제일 끝까지 있다가 쓰리가 왔을 때만 바짝 말라버리니까. 자, 그러면 어떻게 확인하느냐? 잎이 다 말랐어요. 전지 들어가기 전에 우리 퇴비할 때쯤에 잎 자루라 그러죠. 잎자루. 잎자루가 그대로 붙어 있다거나 잎이 많이 붙어 있는 밭에는 무조건 퇴비의 양을 줄이셔야 됩니다. 무조건. 그렇게 보고 가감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퇴비 양은 이렇게 가감을 하시고, 처음에 넣을 때는 거의 뭐 1.8톤, 그 90포 정도, 300평에 90포, 20kg짜리로 90포, 그 다음에 600평 한 단지 같으면은 180포 정도의 양이 퇴비가 들어가는 겁니다. 자, 이해하셨으니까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그러면 시기에 따른 시비량 볼게요. 자, 되게 재밌는 거 보실 거예요. 밑거름에는요, 질소, 인산, 가리 세 가지가 다 들어가요. 고루고루. 질소가 60% 들어가게 되고, 1년 100% 중에 밑거름으로 질소가 60% 들어가요. 그러면 웃거름으로는 30%밖에 안 들어가요. 감사비로 10%가 들어가요. 근데 인산은 보시세요. 인산은 되게 재밌어요. 인산은 밑거름으로 100%가 들어가요. 웃거름으로 안 들어가요. 안 줘도 되냐고요?
설명드릴게요. 감사비료 제로 들어가요. 그래서 100%예요. 가리는, 칼륨은 밑거름 50%, 웃거름 50%, 감사비료는 제로가 들어가요. 재미있는 이유가 있어요. 인산이 왜 웃거름에서 제로가 들어가느냐, 요거. 자, 인산이라는 놈은요, 앞에 보면 PO4 뭐 해가 마이너스 막 이렇게 돼 있어요. 인산이라는 놈이 되게 신기한 게 토양에 들어가면 토양 흙 알갱이가 인산을 굉장히 사랑하는지는 모르겠는데 꽉 잡아버려요. 안 놔줘. 기본적으로 놔주는 시간이 거의 2에서 3개월, 4개월, 5개월까지도 가요. 그러면 잡혀있는 놈을 어떻게 식물이 끊어내가지고 먹을까요? 이야, 자연계 참 신기하긴 신기하죠. 식물의 뿌리 끝에서는요, 구근산이라는 게 나와요. 구근산. 구근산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 구근산이 토양 알갱이와 인산을 끊어주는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인산을 먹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미생물들이 토양과 인산을 끊어주는 역할을 하겠죠. 그래서 인산이 흡수가 됩니다. 밑거름으로 100% 들어가고, 그래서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웃거름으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만약에 웃거름으로 넣었다 하면 언제 나올까요? 겨울 나오겠죠. 이 끝나고 난 다음에 나오겠죠. 그래서 쓸데없는 비료를 넣지 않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자, 그러면 이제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밑거름 계산 예시 300평당 질소 비옥지에, 여기 나오죠. 비옥지 13kg, 13kg에 60%를 주려면 7.8kg이 들어갑니다. 인산 비옥지에 7kg, 100%니까 7kg 들어가고요. 밑거름으로 가리 비옥지에 10kg, 50%, 5kg 들어갑니다. 밑거름입니다. 밑거름. 아까 기억나십니까? 밑거름 어디에 들어가는 건지? 수확 다 끝나고 나서 이파리 빠지고 나서 퇴비, 그 다음에 완효성 비료 들어가면서 로타리 치는 거, 그게 밑거름이죠. 밑거름 들어갈 때 이만큼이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시중에 나오는 비료를 보고 제가 예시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시중에 나오는 포도 완효성 비료라는 게 있어요. 이런 것들 종류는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거 보면 이 비료 보면 13-8-9라고 적혀 있어요. 아, 이전에 그러면 제가 하나 계산하는 방법 가르쳐 드릴게요. 제일 많이 보이는 비료가 뭐냐면 21-17-17이라는 비료가 제일 많이 보여요. 복합 비료. 막 어르신들 굉장히 사랑하는 비료예요. 이거 없으면 농사 못 짓는 줄 알아요, 어르신들은. 21-17-17이라는 비료가 있는데 이 비료가 숫자가 질소, 인산, 가리 21, 17, 17 퍼센트를 가지고 이름을 따는 거예요. 이게 뭐 엄청난 게 있는 게 아니라 21-17, 17, 21% 질소, 17% 인산, 17% 가리. 그래서 21-17, 17이라는 복합 비료가 만들어진 거고, 21% 들어갔으니까 20kg에 21%면 4.2kg. 그리고 17%니까 인산은 3.4kg.
가리도 똑같이 3.4kg. 되게 신기한 부분이 또 발생을 해요, 여러분. 21% 더하기 17% 더하기 17% 하시면 얼마예요? 55%죠. 비료 한 포 20kg 중에 55%만 비분이고요. 45%는 뭘까요? 네, 45%는 돌가루예요, 돌가루. 네. 그래서 비료를 훔쳐놨는데 이게 뭐 녹지도 안 하고 맹 이러시는 분들 돌가루 보이는 겁니다. 비분은 다 녹아서 내려갔어요. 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포도 완효성 비료를 10kg짜리로 13-8-9로 생각을 했을 때 질소 60kg 6포를 넣으면 7.8kg이 떨어져요. 인산 6포를 넣었을 때 4.8kg이 떨어져요. 가리 6포를 넣었을 때 5.4kg이 떨어져요. 우리가 지금 밑거름으로 넣고 싶은 양이 거의 부합이 되는 거죠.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이해 못 하시면은요, 제가 처음 얘기한 것처럼 처음 해서 뒤로 다시 돌아가세요. 다시 돌아가가지고 한 두 번, 세 번 들으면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뭐 알고 나면 되게 쉬운 거니까.